천구백육십 년대 세계 시계 산업의 구십 퍼센트를 스위스가 지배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스위스 시계 기술자가 디지털 시계를 발명을 했습니다. 근데 신기술이었는데도 스위스 사람들은 별 관심이 없었답니다. 지금까지 아날로그 시계만 가지고도 전 세계를 제패했는데 뭐 디지털 시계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하고 그 발명품에 대해서 반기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기술을 개발했던 이 두 사람, 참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좌절을 맛보게 됩니다. 그리고 도무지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자, 이 시계 신기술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 신기술을 미국의 인스트루먼트사 그리고 일본에 있는 세이코사에다가 팔아넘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지나게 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스위스의 세계 시계 점유율을 조사해 보니까 구십 퍼센트였던 것이 팔 퍼센트대로 뚝 떨어졌다는 겁니다. 저들은 변화를 두려워했던 겁니다. 그리고 자, 현재 이대로 만족한다. 안주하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세월이 지난 다음에 보니까 전혀 발전이 없는, 그리고 오히려 많은 시계 기술이 다른 나라에 이전되어서 자기 나라 기술보다 훨씬 더 앞서가게 되는, 그리고 자기네 나라는 이렇게 시계 점유율이 뚝 떨어지고 말았던 겁니다. 여러분, 변해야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변해야 되지요. 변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많은 분야에서 변화를 이뤄야 됩니다. 변해야 되겠다 생각만 가져도 그 다음에 많은 획기적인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작은 변화는 큰 변화를 가능케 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 변화, 그럴 때 변화는 선택이 아닙니다. 변화는 반드시 필수입니다. 그래서 아날로그 시대는 지나고 디지털 시계가, 시대가 반드시 돌아오는 거지요. 그 요즘 컴퓨터를 여러분 사용합니다만은 컴퓨터 성능이라고 하는 것이 십팔 개월마다 두 배로 막 상승한다고 그럽니다. 그렇게 급변한 우리가 지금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가전제품들을 여러분이 구해다 놓지만은 얼마 지나, 지나지 않으면 다 매력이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훨씬 더 좋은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급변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분, 성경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변해야 된다고. 그래서 특별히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 그 변화에 관한 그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데, 자, 이제 어디까지 변해야 되느냐? 여기 이제 그 에베소 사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믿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우리가 자라가야 된다는 것. 그렇게 변해가야 된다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장성해야 된다는 거지요. 성장해야 된다. 장성이라고 하는 말은 텔레이오이라고 하는 말인데 어떤 목표에 도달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어떤 목표에 이를 때까지 계속적으로 성장하는 것, 그것을 가리켜서 장성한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입니다. 그래서 믿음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난 다음에 믿음의 조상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 아벨, 에녹, 노아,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여기까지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모세를 이야기할 때는 많은 지면을 할애해서 모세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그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모세가 소명을 받았던 것은 호렙산 가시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가 소명을 받게 됩니다. 모세야, 예 하나님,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다. 내 앞에서 신발을 벗으라. 신발 벗고 하나님 앞에 세워지면서 하나님이 그에게 놀라운 사명을 주시게 됩니다. 그는 그의 백성들이 있는 애굽으로 들어갑니다. 다시금 바로 앞에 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바로와 대결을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엄청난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그는 확실한 믿음의 사람이었고 위대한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는 사람이었던 걸 보게 됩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인도해 나가는 그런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사람이었던 모세에 대해서 모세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느냐? 장성한 믿음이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는 확실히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할 때 여러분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어린아이 적이를 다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이만큼 성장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오늘 본문에 세 가지를 우리가 말씀해 주고 있는데 모세의 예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장성하게 되겠구나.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늘로부터 주시는 귀한 계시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먼저는 거절하고 하는 말씀인데 이십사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죠. 바로의 공주, 바로의 딸, 바로의 딸, 딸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장성했습니다. 그리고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뭐냐면 거절했다는 거절. 뭘 거절했을까요? 바로의 공주의 아들. 그러니까 당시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는 세계 최강대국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미국 같은 그런 존재지요. 굉장한 나라입니다. 그 나라의 왕자였던 모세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부귀, 명예, 권세, 행복이 다 따라오는 그런 위치입니다. 근데 그 자리를 갖다가 여러분 포기를 했던 거지요. 가만히 있으면 잘하면 바로라고 하는 그 왕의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굉장한 자리죠. 근데 누가 그만두라고 말한 것도 없습니다. 스스로 그만두게 됩니다. 왜 그만두었을까요? 그는 여기 보니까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여러분 마치 그 집을 지탱하고 있는 기둥뿌리가 딱 뽑히는 것처럼 바로 그런 순간입니다. 이걸 딱 거절하는 그 순간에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부귀, 명예, 권세, 행복 다 떠나갑니다. 그리고 잘하면 왕의 자리까지 올 수 있는데 이것도 떠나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상류층들과 함께 교제했던 이 모든 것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동안 자신을 길러주었던 양어머니, 바로의 공주, 그 어머니와의 관계도 다 무너지고 맙니다. 인간적인 관계가 다 사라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것을 자신이 거절한 순간에 모든 걸 잃어버렸습니다. 아무것도 자신이 남는 게 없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것을 믿음으로 거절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십사 절에 이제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장성하여라는 거지요. 어린아이 적에는 자, 이게 다 좋은 줄 알았어요. 이렇게 살아가는 게. 근데 그가 장성했다는 거죠. 이제 성장해서 깨달아 보니까 아, 삶이 이게 아니로구나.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그러고는 애굽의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삶의 자리를 갖다 떠나버린 겁니다. 포기해버리는 겁니다. 그동안에는 잘 먹고 사는 게 잘 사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어릴 적에. 그리고 자신이 히브리인이라는 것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 장성의 생각해 보니까 자신은 히브리인입니다. 이렇게 사는 건 잘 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갖다가 박차고 떠나게 되는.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게 뭡니까? 선택한다는 거예요. 선택. 선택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한쪽은 선택하고 한쪽은 포기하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좋은 쪽을 선택하기를 원하지만 신앙 그렇게 말하잖아요. 좋은 쪽을 포기하고 어려운 쪽을 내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해라. 이렇게 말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 선택하는 게 뭡니까? 좋은 쪽을 포기하는 겁니다. 어려운 쪽을 모세가 지금 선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행동으로 나타나는 구체적인 선택입니다. 어느 운송회사, 그 선박을 이렇게 관리하는 곳이고 선박에서 하역 작업을 하는 이런 곳인데 마침 그 선박이 토요일 저녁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짐을 내리는 그 하역 작업을 언제 합니까? 주일날 해야 돼요. 만일 하지 않으면 큰 손해를 볼 테니까. 그래서 사장이 사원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내일이 일요일이지만 내일 모든 사원들이 출근해가지고 하역 작업을 하라고. 근데 그 명령이 떨어졌지만은 한 청년이 생각합니다. 아, 이건 아닌데. 그리고는 사장을 찾아갔습니다. 사장에게 얘기를 합니다. 사장님, 사장님도 아시다시피 내일은 주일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주일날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살아왔습니다. 이게 제 신앙입니다. 그래서 내일 사장님은 지금 하역 작업을 하라고 하지만은 나는 할 수가 없고 하나님께 나서 예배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아, 그랬더니 여기가 예배당인 줄 아느냐고. 어? 주일이고 나발이고 그만두고 내일이 하역 작업하는 날이니까 와서 하역 작업을 하든지 아니면 회사 사표를 내든지 둘 중 하나라고. 그랬더니 이 청년이 다시 한번 얘기를 합니다. 완고한 그 사장 앞에서 자신의 뜻을 분명하게 얘기를 해요. 사장님, 저는 홀로 되신 어머니가 지금 연세가 많으신데 그 어머니를 지금 모시고 살아갑니다.
만일에 제가 여기서 월급을 받지 않으면 제대로 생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럴지라도 제게 신앙은 너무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나는 주일날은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할 수 없습니다. 사장님. 제가 사표를 낸 한이 있다 할지라도 저는 내일 일할 수 없겠습니다. 그러고는 사직서를 냈어요. 그리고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사직서 내고 나니까 아, 하나님이 기뻐하셔가지고 당장 직장을 주겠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좋아요. 훨씬 더 월급 많은 곳에 하나님께서 바로 길을 열어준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직장을 찾아보지만 직장이 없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런데 마침 그 시중에 있는 한 은행에서 총재가 자기 친구였던 그 운송사 회장, 그 사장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여보게 친구, 혹시 주변에 쓸만한 사람, 아주 신실한 사람, 믿을 만한 사람 한 사람 없는가? 있으면 좀 추천해달라고. 왜 그러냐고. 내가 지금 지점을 하나 내려고 그러는데 그 지점에 참 신실한 사람이 필요한데 주변에 그런 사람이 없거든. 좋은 사람 있으면 좀 소개해달라고. 근데 이 사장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얼마 전에 자기가 해고했던 이 친구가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소개했어요. 그랬더니 그 은행 총재가 묻습니다. 왜 그 친구를 소개를 하냐고 하고 물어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내가 이 친구를 데리고 이제 사원으로 우리 회사에서 일하게 되었는데, 아, 일요일날 일을 갖다 맡겼더니 그날은 주일날이라고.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 된다고. 끝까지 신념을 굽히지 않고 사표까지 내고 나간 그런 친구인데, 내 생각해 보니까 그 자네 그 은행 지점을 관리하려고 하면 그 돈 같은 거 많이 뭐 관리할 터인데 믿지 못할 사람을 어떻게 추천할 수 있겠는가? 환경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 마음을 바꾸지 않는, 뜻을 바꾸지 않는 그런 그 좋은 친구이니까 아마 그 일만큼은 잘 해낼 거라고. 아, 그렇냐고. 그래서 그 친구를 갖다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자신의 직장을 잃어버리고 너무 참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역사하셔가지고 더 좋은 길로 하나님이 그의 길을 열어주시더라는 거지요. 우리 여러분, 그런데 당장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죠. 그리고 하나님, 내 인생 하나님이 책임져 줄 줄로 믿습니다. 혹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게 먼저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 먼저입니다. 나는 이 길을 선택하겠습니다. 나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이 길을 내가 걷겠습니다. 신앙의 길을 걷겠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신앙의 길이냐 세속의 길이냐 할 때에 신앙의 길을 분명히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경의 사람들을 보면은 거절할 것은 거절하고 선택할 것은 분명히 선택했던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니엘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왜 우리가 포로 생활할까? 왜 이런 고생을 하게 될까? 묵상하고 깊이 연구하고 생각하고 그런 가운데 결론을 내립니다. 아, 이래서였구나. 우리 민족이 하나님을 떠나고 율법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 계명을 지키지 않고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이구나. 그래서 자신은 마음속에 결정을 합니다. 나는 어떤 일이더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 하나님의 계명 율법을 내가 지키겠다. 이 마음속으로 결정을 했는데 여러분, 그 바벨론에서 왕궁에서 그 산해진미 같은 음식을 주면서 이걸 먹으라 하는데 이게 바로 우상 앞에 제사했던 제물입니다. 근데 그걸 먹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니엘은 거절합니다. 신앙을 위해서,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절할 건 거절한 거죠. 그리고 요셉 같은 경우에는 신앙의 성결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육체적인 순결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디발의 아내가 동침을 요청했지만 그러나 그는 신앙으로 순결을 지키기 위해서 그걸 거절합니다. 거절하고 이런 말씀이죠. 그런가 하면 우리 신앙의 인물들 가운데 다윗 같은 사람은 여러분 십 년 동안 사울이 죽이려고 쫓아다닙니다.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절호의 찬스가 왔습니다. 자신이 그 엔게디 동굴에 이렇게 숨어 있는데 그 동굴에 용변을 보기 위해서 사울왕이 들어왔는데 그 동굴 안을 살피지도 않고 그냥 돌아서 가지고 용변을 지금 볼일을 보고 있는데 그냥 뭐 한 칼이면 끝납니다. 근데 그 순간에 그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생각을 하고 그를 죽이지 않았던 거지요. 죽이는 걸 거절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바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그 자신에게 주어진 많은 스펙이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에 여러분 그가 자랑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훌륭한 스펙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모든 걸 배설물처럼 버렸다고 했습니다. 거절할 걸 거절하고 포기할 것을 포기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겁니다. 모세가 거절할 것을 거절하게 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신지 모릅니다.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될 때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가 이런 판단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믿음으로 분명히 거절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